자, HJ중공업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또한 지금 10%, 제가 다시 열 때마다 정말 엄청나게 늘어나네요. 자, 13% 이상 상승하면서 자, 계속적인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자, 바닥 대비는 어느 정도 되느냐? 지금 이 정도면은 자, 400% 이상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구간에서는 이제 자, 매도에 대한 고민도 같이 하셔야 돼요. 매수는 지금 또 주가가 이만큼 올라갔으니까 좀 억울해서 못 하실 거고, 매도에 대한 고민을 이미 하시고 다시 한번 자, 주가를 흔들면서 자, 조정이 들어왔을 때 추가적으로 매수하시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제가 왜 지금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와 그 다음에 매수 타이밍을 어떻게 잡아가시는지 이 영상에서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집중해서 시청하시고요. 마지막 구독과 좋아요 먼저 한 번씩 눌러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제가 차트 또 수급 모두 설명드릴 거예요. 그럼 일단 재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자, 사실상 마스가 프로젝트 때문에 수혜를 받았고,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중소형 선박, 그래서 누가 가장 이 중소형 선박을 많이 다룰 수 있다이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 자, 도크를 4개나 가지고 있는 HJ중공업이 자, 가장 유력하기 때문에 지금 이런 엄청난 상승을 자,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말 좋은 재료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왜 매도를 해야 하냐. 자, 결국에는 주가를 끌어올려줬던 세력들을 보셔야 되는데요. 결국에는 이 주가를 끌어올려줬던 이제 외인들의 이제 거래를 계속 보셔야 되는데요. 최근 5거래일 동안 외인들이 물량을 좀 내놨고, 또 기관계도 또 엄청나게 물량을 내놓고 매도를 이어가기 때문에 자, 주가가 한 번쯤 눌리고 다시 상승이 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적인 고점에 분명히 지금 매도를 진행을 하시고 다시 한번 찾아오는 매수의 기회를 노리셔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주가가 지금 올라오는 거를 분명히 다시 저지하는 세력이 나올 겁니다. 의도적으로 자, 돌파하지 못하게 하는 세력의 움직임이 나올 거기 때문에 우리가 그때 꼭 자, 다시 한번 주가가 눌려졌을 때 개인 투자자들, 이제 가장 매수를 많이 해줬던 개인 투자자들 이제 투매 물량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럼 이 매도 물량으로 인해 주가가 이제 하락을 할 때 가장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세력들이 바로 외인이에요. 외인. 자, 윗구간에서 매도를 통해서 가장 큰 수익을 가져왔었기 때문에 자, 바닥에서는 다시 한번 매수를 해주는 모습이, 외인들이 매수를 하는 모습이 나온다는 겁니다. 자, 간단하게 설명을 다시 드리면 외인들은 자, 매수를 싸게 해서 자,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하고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하면서 자, 복리식으로 고점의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바닥에서는 수익을 본 금액을 다시 한번 매수를 해주면서 자, 비중까지도 높여가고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 외인들의 거래법을 쫓아가야만 우리도 계좌 볼륨을 확실하게 키우고 수익을 극대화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최근에 외국계 증권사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습니까? 네. 자, 외국계 증권사의 전일 흐름을 보시면은 외국계 증권사의 자, 두산 에너빌리티를 찾아야죠. 자, 전일을 보시면은 자, 외국계 증권사 흐름을 보시면 전일만 봐도 외국인 증권사에 자, 매도세가 많이 나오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강하게 매도세가 나오게 되면은 외인들이 일부 물량을 모두 정리하기 전에 자, 고점에서의 매도, 자, 무조건적으로 자, 우리도 진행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외인들이 정말 마음 먹고 주가를 누르기 시작하면요, 여러분들 공포심에 자, 뇌동매매, 감정적인 매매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러한 모습들이 나오기 전에 우리가 오늘 당장, 아니 내일, 다음 주 장에서 주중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꼭 매도를 실행하시고 다시 한번 저점에서 기회를 잡을 수 있으실 때 자, 매수를 추가적으로 꼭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자, 주가는 일직선으로 한 방향을 향해서 자, 원웨이로 오를 수는 없습니다. 주가는 직선으로 자, 한 번에 쭉 오를 수는 없습니다. 계속해서 자, 파동 속에서 상승과 하락의 파동 속에서 반복합니다. 이 와중에 당연히 외인들은 매수하고 매도하고를 반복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이 구간 저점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하고, HJ중공업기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부 외인들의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으므로 우리도 이 구간에서 기존에 HJ중공업 가지고 계신 주주분들이라면 일부 매도를 진행을 하셔서 차익 실현하시고요. 그 계좌 볼륨 현금 가지고 다시 한번 눌림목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셔야만 우리가 지금 이 27,700원이 아니라 그 이상 5만까지 갈 때까지 끝까지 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계좌 볼륨을 키우셔야만 수익이 훨씬 더 극대화가 되십니다.
자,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말씀드린 자, 외인의 이 매매법 따라가 보고 싶으시다면 자, 저한테 연락 주시면 자, 실시간으로 제가 모니터링하고 자, 분석해서 그 정보를 여러분에게 정확한 정보를 자, 타점까지 함께 자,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J중공업이니까 자, HJ 자, 보내주시면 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보와 타점들 모두 문자로 동일하게 제공해 드릴 테니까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자, 정말로 자, 중요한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자, 바닥에서 무려 자, 400% 이상 상승이 나오면서 우리가 계속 그동안 생각했던 HJ중공업 말고 한화오션 생각을 해보시면요. 과거의 바닥에서 8만원 구간까지 300%가 넘고 나서 지금 이러한 계속 횡보 구간이 나올 게, 자, 한화오션 과거에 보시면은 이 바닥 구간에서 자, 상승이 나올 때까지 300%가 넘는 상승이 나오면서 이 구간 다음에 자, 박스권 횡보 구간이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이 됐고 만들어졌죠. 이러한 모습들 때문에 우리가 H중공업도 횡보로 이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강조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저와 같이 대응해 가시면 돈이 들지 않는 이 무료 대응인 만큼 자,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좀 눌러주시고요. 자, 위에 상단의 번호로 자, HJ라고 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께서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고 우리와 같이 대응을 하시면 앞으로 주가 상승할 때 저 더 강한 매수세가 붙어서 여러분들의 수익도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구독과 좋아요 누르셔서 여러분의 수익 상승에 기여하시길 바랍니다. 저도 좀 힘든 시기를 많이 겪어서 이 주식시장에서 꼭 돈 벌고 싶은 여러분들의 마음 이해합니다. 정말 어려운 시기를 보냈고 잘 모르면서 투자해서 돈도 많이 잃어봤고, 자, 유튜브 하면서 다시 이런 소통도 하고 이런 순수한 유튜브만의 이 매력을 느껴가면서 제가 이 도움 드리는 거 지금 너무 행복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꼭 자, 수익 맛보시길 바랍니다. 자, 아무리 맛있는 산의 진미도요, 자, 직접 떠먹어보지 않으시면은 이거 얼마나 맛있는지 모르시잖아요. 꼭 좀 직접 실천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요. 자, 선물 있습니다. 자, 복리의 마법과 자, 무상증자로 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건강한 하루 되세요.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수익 얻어가시라고 제가 오늘 급등 종목과 복리의 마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내 수중에 돈이 좀 급하다. 돈이 좀 필요하다. 수익을 하루라도 좀 빨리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길래 제가 고민을 좀 해보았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돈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고, 상대적으로 돈을 얼마 가지고 있지 않으신 분들도 계신데요. 모든 분들을 제가 만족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왔습니다. 혹시 복리의 마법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초기 설정 금액을 한 100만 원 정도로 잡고 복리의 횟수를 20회, 20일 정도로 설정하고 수익률은 조금 보수적으로 20% 정도 설정했다고 가정했을 때 최종 수익이 3,800만 원이 넘습니다. 3,800만 원이면 한 사람 정도, 많지 않은 연봉 정도가 되겠는데요. 100만 원은 어떠세요? 이 정도면은 그렇게 무리된 금액이 아니시잖아요. 우리가 이 정도 한다고 봤을 때는 리스크는 적게, 수익은 크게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죠. 100만 원 정도 없으시다고 정말 힘드신 거 아니잖아요. 우리 이런 방법으로 단타 매매법 배워가실 수 있도록 공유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저한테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되겠고요. 나는 이런 방법 말고 조금 쉬운 방법으로 한꺼번에 좀 수익을 크게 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종목 볼 필요도 없습니다. 딱 한 종목만 보시면 됩니다. 무상증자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좀 말 자체는 좀 어렵죠? 보통 주변에 돈을 좀 많이 벌었다 하시는 분들은 보통 무상증자로 돈을 벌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100%, 1000% 종목 가는 거 드리겠다. 이건 좀 오바스러울 것 같아서 안정적으로 400%만 가져가시자고요. 제가 안정적인 무상증자 종목을 알려드릴 수가 있어요. 현재 이 종목은 어느 정도 바닥에 잡혀 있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일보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무상증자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빨리 받아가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시겠죠? 빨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보시면은 지금 누토스 현재는 HLB 바이오 스텝이라는 종목으로 1대8 무상증자를 결정한 이후에 실질적으로 바닥에서부터 이 윗구간까지 1000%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걸 언제 매수를 했냐면 바닥권이던 이 4,000원 요 라인에서 매수를 시작을 했고요. 요때 당시에 우리 구독자분들은 매수를 해서 1000%까지 4,000원에서 바닥 구간에서 43,950원까지 매도를 진행을 하셨어요. 근데 요 딱 4배만 우리가 실행하자고 해서 400% 정도의 수익을 실현을 하셨습니다. 이 종목 말고도 실리콘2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실리콘2 역시 저희가 4월 말경에 안내를 해드렸고 이 종목이 자, 4400%까지의 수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드리는 종목도 수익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텐데요. 지금 현재 자, 바닥이 잡혀 있고 자, 세력들은 매집이 거의 끝마친 상태고 동시에 기업도 자, 무상증자 발표 직전에 있습니다. 이런 정보 받아두시는 게 당연히 이득이시겠죠? 종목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위 아래 번호 이 번호로 자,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무상증자 종목 궁금하다고 주시면 되겠어요. 무상증자라고 보내주시면 자, 무산까지만 보내주시면 되겠어요. 길게 보내주시면 힘드시니까 자, 무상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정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타점, 매수 타점 항상 드리고 있고요. 자, 실시간 대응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필요하실 때 자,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자, 도움 대응하실 수 있게끔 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건강하세요.